자, 캐드에서 봤을 때, 어, 이 창호 부분의 이 모서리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벽체가 이제, 어, 복합벽으로 되어 있는 경우와 구조와 마감이 분리되어 있는 경우 각각 보셔야 되는데요. 자, 어, 이 벽은 복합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을 좀 보시면요. 어, 구조체 콘크리트 부분 이백 하고요. 단열 공기층이 칠십, 마감재가 삼십으로 일단 되어 있다고 가정하시고요. 여기서 기본 마무리 부분을 둘 다로 일단 바꿔보겠습니다. 확인 눌러보시고, 확인 눌러보시면은, 자, 이렇게 마감에 있는 벽이, 어, 감싸서 들어간 것이 보입니다. 자, 잠깐 한번 더 보시면요. 자, 이 마감재 부분에 마무리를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마감재, 어, 이 번 이 부분만 감싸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구조벽과 마감벽이 둘로 나눴을 경우에 잠깐 보시겠습니다. 일단 둘, 둘을, 어, 면하게 일단 놔보고요. 근데 이제 이럴 때 문제가 생기는 게 뭐가 있냐면은 이 창은 구조벽이 있다 보니까 마감벽이 뚫려 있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수정의 결합으로, 어, 구조벽과 마감벽을 결합을 하시면 창호가 일단 뚫리고요. 자, 이 부분 이제 처리하는 건데, 이때는 외부 바, 어, 마감벽에 대한 부분으로 편집 들어가서 내용을 잠깐 보시면요. 자, 얘는 공기층 부분을 칠십으로 되어 있고 마감재는 삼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체는 따로 그렇기 때문에 따로 넣지는 않았고요. 얘도 아까 한 거랑 똑같이 마감, 음, 기본 마무리 부분에서 둘 다로 바꿔주시면, 확인 눌러주시면 들어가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죠. 여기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아, 예, 가-, 급하게 찾으려니까 이제 나타나진 않고요. 아, 창호 쪽은 이런, 이렇게 표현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